십칠 번입니다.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자, 비씨와 비이 길이가 같고요. 각 비이디가 구십 도이다. 자, 씨디가 삼, 각 A가 오십이 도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. 각 씨비디의 길이, 크기. 자, 일단 일 번 삼각형과 이 번 삼각형을 보면 직각, 직각. 자, 빗변이 공통. 자, 한 변 길이가 같습니다. 그래서 두 삼각형은 알에이치에스 합동이죠. 따라서 이각 크기와 이각 크기도 같아집니다. 자, 이게 직각삼각형, 큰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자, 얘가 구십 도면 이 오십이 도랑 이 각이랑 더해서 구십 도가 돼야 되죠. 그럼 요 각은 삼십팔 도가 됩니다. 그죠? 자, 그리고 여기서 자, 합동이기 때문에 이 각이랑 이 각이 같습니다. 그죠? 삼십팔의 반인 바로 십구 도가 되고 십구 도가 됩니다. 각각. 자, 여기 십구 도가 되고요. 자, 디이의 길이 합동이니까 이변 길이랑 이변 길이 같을 거예요. 바로 D 길이는 삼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